약초로 섬유근육통 치료하기. 섬유근육통은 근육의 통증과 피로감을 유발하는 질병이다. 섬유근육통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통증에 민감한 신체 부위를 가지고 있다. 섬유근육통에 연관된 가장 흔한 부위는 복, 등, 어깨, 팔, 다리, 엉덩이 등이 있다. 섬유근육통은 아주 고통스럽고 불편하기 때문에 올바른 치료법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여기 섬유근육통을 천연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약초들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섬유근육통을 앓는 사람의 대다수는 여성이다. 정확한 이유는 알려져 있지 않으며 이 질병은 종종 충격적인 사건과 늘어난 스트레스, 재발성 병변, 일반적인 불편함과 특정 질병이 있던 기간과 연관되어 있다. Cayenne pepper. Cayenne pepper에서 섬유근육통 증상을 치료하는 효능이 발견되었다. Cayenne pepper에서 발견되는 캡사이신은 효과적인 천연 진통제이다. 그 근육 통증을 진정시켜주는 효능 때문에 많은 진통 크림들이 cayenne pepper로 만들어지고 있다. 섬유근육통의 통증을 완화시키려면 뜨거운 물에 cayenne pepper를 한 티스푼 넣어서 섞은 cayenne pepper 차를 한 잔 마신다. 아침에 준비해서 하루 내내 마시면 좋다. 반면에 소화기 시스템에 심각한 자극을 받는 위험성이 있다. 성요한 풀. 섬유근육통에 좋은 또 다른 약초는 학술명 genus Hypericum의 성요한 풀이다. 중간 크기의 이 식물은 가늘고 긴 노란 꽃을 만든다. 이 약초는 주로 우울증 치료에 사용되며 이점에 관련하여 좋은 결과를 보여오고 있습니다. 우울증이 섬유근육통에 연관된 주요 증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러므로 어떤 것이든 효과가 있다면 큰 도움이 된다. 만약 우울증 치료에 효과가 충분치 않다면 성요한 풀은 또한 고통을 줄여주고 불면증을 치료한다. 이 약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캡슐이나 약국 혹은 천연 제품 상점에서 판매되는 보충제 같은 형태로 먹는 것이다.
어떤 이들은 꽃으로 차를 끓여 먹기도 하므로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약초임에도 불구하고 성요한 풀은 항우울증, 임신 조절 및 다른 것들 같은 의약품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보충제든지 먹기 전에 의사나 약사와 미리 상담해야 한다. 약용식물은 완전히 무해하다라는 믿음은 잘못이다. 사실 오늘날 구매 가능한 많은 약들이 식물에서 발견된 화학물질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다. 악마의 발톱. 하페가피텀은 악마의 발톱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 이름은 열매로부터 따왔는데 이 열매는 긴 몸통에 고리가 달린 끝이 있는 딱딱한 캡슐 모양으로 생겼다. 이 허브의 화합물은 관절염 같은 질병에 아주 효과적이다. 이것이 섬유근육통에 사용되어 온 방법이며 결과도 좋았다. 악마의 발톱은 강력한 진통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섬유근육통과 관련된 통증을 줄이는데 쓸모가 있다. 거기에 추가로 식욕을 자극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며 해독을 하고 장경련을 진정시킨다. 이 허브를 사용하는 가장 흔한 방법들은 식물의 즙을 통증이 있는 부위에 직접 바르거나 달여서 사용하거나 캡슐 형태로 먹기도 한다.